신랑을 기다리는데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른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안전하다 평안하다 할 그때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홀연히 일어나지 주의 날이 임하는데 결단코 저희가 피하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이 무슨 때냐를 생각해 보라니까요. 우리는 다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들이에요. 내가 준비가 돼 있든 안 돼 있든 내가 지혜롭든 미련하든 간에 우리는 지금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단 한 번 인류 역사 60년, 이 인류 역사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신 이 인류 역사 6,000년 7,000년 동안의 역사 동안에 딱 한 번 인류에게 허락하신 예수님과 그의 신부된 교회가 만나 성도가 만나 결혼하는 그 혼인제식, 그 주의 구원을 완성하는, 그래서 예수님은 두 번 오시는 거예요. 첫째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시죠. 우리가 요한복음 4장 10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누구 예수를 믿으면 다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인류를 위해 예수님은 한번 십자가 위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죠. 그러나 두 번째 오신데 그때는 어떻게 오느냐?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 구원받을 자를 위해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우리를 위해 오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이 바로 그때라는 거예요. 지금이 그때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대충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정신 못 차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정신 차리고 뭐 해야 된다고? 기름 준비해야 된다고.
아멘.
예수님 맞을 준비해야 된다고.
아멘.
지금이 그때라고. 때를 알라고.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면, 야, 뭐 저녁에 노을이 지면 내일 날씨가 좋다며. 저녁에 노을이 안 지고 어두컴컴하면 내일 비 온다며. 야, 여름이 지나면 가을에 추수해야 되고 봄 되면 씨 뿌린다며. 그건 아는데 왜 때는 분별하지 못하느냐. 지금이 어떤 때요? 돌아보세요. 동성애에, 전쟁에, 기근에 이단들이 횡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가 교회에서 선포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아는 자도 없고 구하는 자도 없고 선을 찾는 자도 없고 악을 행하면서 소돔과 고모라 때처럼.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는데 내가 그 해석을 듣고 내가 새롭게 생각하게, 신박하다는 해석 뭐냐? 소돔과 고모라 때에 왜 예수님 오실 때가 소돔과 고모라 때 또는 노아의 때와 같다 그러냐? 그때의 창세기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다 날 때부터 사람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사람 지은 것을 한탄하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더 디벨롭 돼가지고 그 다음으로 나가면 뭐라고 말하냐면 동물까지도, 동물, 이제 그 백그라운드를 얘기하면 길어지니까 동물부터 사람까지. 그 동물이 그렇게 된 이유는요, 동물이, 예? 사람이 사람과 정상적으로 남녀가 만나서, 그런데 그 성적인 죄를 동물하고 지니까 동물까지도, 그래서 동물조차도 그렇게 반응했다는 거예요. 예? 사람에게 악하게 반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물이고 사람이고 남자고 남녀노소에 불문할 때까지 절대적으로 악이 100% 차서 온 세상이 어두운 밤, 어제 보니까 밤에 어둡더라고요. 내가 어저께 잠깐 누구를 만나러 일 때문에 뭐 좀 알아보려고 제주도에 온 김에 나갔다가 새벽에 왔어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무서워서. 아니, 그 사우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갔다 왔어요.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밤에 혼자 <laughs> 외진 도로를 운전하다가 머리 긴 처녀 귀신 나오면 어떡해? 아니면 구미호 나오면 어떡해? 나 아직 더 살아야 되는데, 애도 키워야 되는데 무서워서 못 왔어요. 그래서 내가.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악이 세상에 관영했단 말이에요, 그때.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노아의 때가 마지막 때 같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요. 하나님을 향한 선, 거룩은 0.001도 없고 완벽하게 100% 악이 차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거예요. 오늘날이 지금 그때 아닙니까? 나는 가끔 가다가 내가 나를 보면 이게 이 껍질을 까면 빛나는 아름다운 천사 같은 얼굴이 있을까? 아니면 뿔 달리고 이빨 나오고 그냥 흉측한 그냥 공포영화에 나오는 얼굴일까 생각해 봅니다. 내가 나를 보면. 동물이 무서운 게 아니고 사람이 무서워요. 근데 남 생각할 거 없어요. 오늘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 볼 때, 남이 볼 때 내 얼굴 진짜 남은 모르는, 하나님은 아시지만 남은 모르는 잘 섬겼던 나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가 정말 멀쩡한 사람인지 아니면 진짜 마귀적인 인간인지. 그래서 그런 때가 지금 다가왔단 말이에요. 어두운 때, 신랑을 기다려야 될 때. 그런데 이때 뭐가 필요하다고요? 오늘 이 신랑이 늦게 오니까 이제 다 같이 졸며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바깥에서 보라 신랑이 오다 맞으러 나오라. 그러니까 지혜로운 이 여자들은 뭐라고? 등과 기름을 갖고서 있다가 그 오니까 이제 가려고 등과 기름으로 충분히 준비가 되었는데 미련한 다섯 처녀는 뭐라고 말하냐? 등은 가졌을 때 기름이 없었다. 그래서 이 여자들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 지혜로운 다섯 처녀에게 말합니다. 우리 기름 모자란데 좀 나눠달라. 그러니까 이 지혜로운 여자들이 중요한 핵심적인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와 너희 속에 부족하니 부족할 것 같지 않냐? 파는 자들에게 가서 사라. 이 말은 뭐냐? 기름을 그냥 누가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맨날 기름 준비하자 그러는데 기름을 누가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기름이 있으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기름을 그냥 어디서 퍼온 게 아니라 샀다는 얘기죠.
아멘.
샀다는 얘기라고요. 돈 줬다는 얘기예요. 공짜 좋아하면 저처럼 머리가 벗겨집니다. 더 벗겨지신 분은 저보다 더 많이 공짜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멘.
회개해야 돼.
아멘.
주여. 여러분, 우리가 다들 은혜 받기를 원해. 성령 충만하기를 원해.
아멘.
구원받기를 원하잖아요. 천국 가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뭐 안 한다고? 주를 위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
아멘.
여러분, 주를 위해 헌신하는 것을 기뻐하십시오.
아멘.
아멘하기 싫죠? 헌신하라니까. 좋은 말로 얘기할 때 다시 얘기해봐요. 주를 위한 헌신을 기뻐하십시오.
아멘.
이웃을 향한 희생을 기뻐하십시오.
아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수고를 기뻐하십시오.
아멘.
그걸 위해서는 우리 어머니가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내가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한테 좀 자주 털려. 다 긁어가지고 갔어. 근데 내가 그때 깨달았어요. 내가 이웃을 섬기려면, 내가 복음을 증거하려면, 내가 교회를 섬기려면, 내가 하나님을 하려면 내 시간과 물질과 더 중요한 거, 내 생명을 바쳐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지. 그 기름이 바로 그 기도의 수고가, 그 사랑의 수고가, 그 섬김의 수고가, 그 예배의 수고가, 그게 기름이에요.
아멘.
그것을 통해서 뭐가 온다? 성령 충만이 오는 거죠.
아멘.
그게 바로 기름이란 말이에요. 근데 등만 있으면 뭐해?
아멘.
집사의 직분만 있으면 뭐하냐고, 장로의 직분만 있으면 뭐하냐고, 목사의 직분만 있으면 뭐하냐고. 기름이 없는데.
아멘.
불타지 않는데. 여러분, 신랑 예수님 곧 오십니다. 그러니까 냉정하게 본인이 알잖아요. 남이 백날 얘기해서 뭐, 아유 목사님 훌륭하십니다, 웃기지 말라고 그래. 훌륭하게 뭐가 훌륭해? 내가 나를 아는데. 김국환 씨가 노래는 잘 만들었어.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그래서 난 찬송가 405장을 항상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별로 가슴에 안 와닿죠. 그래서 전 이렇게 부릅니다. 너 같은 죄인 살리신. 여러분 옆에 사람 얼굴 보면서 너 같은 죄인 살리신 불러보세요. 얼마나 행복한데. 나는 반성할 게 없어 보여. 근데 자세히 생각해보면 그게 주님이 나한테 하는 말이잖아요. 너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여러분, 우리가 진짜 구원받을 만한 사람들입니까? 예수님 아니고는 지금도 우리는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구원이 이 땅에서 알지 못한 채 짐승처럼 그냥 죽을 날 기다리는 인생 아닙니까?
여러분, 인생의 소망이 어디 있어요? 우리 하나님 믿는 거 큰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왜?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살아있으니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육으로나 정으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받았으니까 이제 뭐라고요? 너희는 그러므로 로마서에 이렇게 말합니다. 양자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한번 해볼까요? 아버지.
아버지.
무슨 아버지를 부르는데 옆집 아저씨를 부르는 것 같아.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자, 비록 우리 아침에 풀을 먹었지만 시편 23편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아버지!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얼마나 좋아요. 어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떤 아버지? 나의 아버지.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건 뭐예요? 내가 자녀란 얘기잖아요. 그 자녀가 어떤 권세를 가졌느냐? 기도할 수 있는 권세를 가졌다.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홍길동 생각나죠? 홍길동. 형을 형제라 부르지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오늘날 교회 다니는 인간 가운데, 교회 다니는 자기 직분이 있다고 하는 사람 가운데 자기 마음에 자기만 하는 그 신앙을 가지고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인간이 얼마나 많은데 기도 한 자리에 안 나오는 거죠. 왜? 아니, 내가 이 옆집 아저씨한테 아버지라고 불러봐야 싸대기밖에 더 먹었어. 기도 안 해. 그러니까 그분 얘기도 안 들려. 고칠 게 없어. 그러니까 천국도 못 가. 보호도 없어. 여러분, 축복이 뭡니까? 우리 주기도문 맨날 부르면서 오늘은 가스 세는 날, 아, 이놈의 애새끼는 학원 갔다가 왔나? 주기도문 부르면서 주기도문 하면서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주기도문 할 때 뭐라고 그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못 외웠죠? 이해합니다. 이게 좋은 주일학교를 나와야만 이해하시고, 제가 좋은 주일학교를 나왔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힘을 받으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왜? 먹는 게 중요하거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사람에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오늘 하루의 은혜예요.
아멘.
자꾸 5년 10년 설교를 하니까 헌금도 못 드리고 예배도 못 드리고 기도도 못하고 누구를 위해서 사랑의 수고도 못 베풀지. 왜? 5년 10년을 계획하고 이거 오늘 하루가 중요하겠어요? 근데 뭐라고? 오늘 하루의 은혜가 족하다니까요. 일용할 양식의 은혜. 오늘 먹을 것이 있고 오늘 내가 건강하고 오늘 내가 시간 있는 것이 그게 족한 거예요. 그것만 있으면 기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너무나 많다.
아멘.
내가 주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요, 예배할 수 있고요, 찬양할 수 있고요. 아멘을 안 하는 이유는 뭐예요? 반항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할게요. 제가 충청도 사람이 마음이 착해요. 다시 기회를 드릴게요.
아멘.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그래도 안 하시는 분들은 이따 좀 봅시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헌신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아직은 우리에게 시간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아멘.
나는 이 국제교회가, 아니 생각해봐요. 여기에 누가 얼마나 많이 헌금했겠어, 이것을 하려고. 이 하나님이 세상에 지금 먹고 누구 말대로 먹고 죽으려고 돈 만 원짜리 없는 인생도 있을 텐데, 하나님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여서 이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이 아름다운 성전을 사용하게 하고 이 아름다운 성전에 청지기로 이것을 맡겨줬으면 하나님 앞에 무한감사 죽도록 충성해야 돼.
아멘.
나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목사님과 사모님이 하나님 앞에 그러한 감사의 마음, 감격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멘.
영혼은 널렸잖아요. Everywhere, everywhere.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곳이든지 널렸잖아. 뭐가 영혼이, 제주도의 영혼이 얼마나 많아. 이 주변만 해도 영혼들이 천지 빛깔인데, 나는 힘이 없지만 뭐라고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니.
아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건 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다.
아멘.
그럼 뭐냐? 자, 때가 뭐라고요? 밤중이라고. 신랑 곧 온다고. 그래서 뭐 하라고? 대가를 지불하라고. 대가를 기름 준비해야 된다고.
아멘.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여기서 자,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롭지 못한 이 처녀의 마지막이 갈렸다는 걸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지혜로운 5명의 처녀는 신랑이 왔을 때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 지혜롭지 못한 5 처녀는 기름 사러 갔다가 오니까 이미 떠났어요. 여러분, 맨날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죠? 맨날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죠? 맨날 사람들이 나에게 집사, 권사, 장로, 목사의 이름을 불러주면서 내가 맨날 뭔가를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죠? 그것은 우리의 착각입니다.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내가 기름 등불, 내가 하나님 앞에 기름을 준비하지 않으면, 내가 헌신하지 않으면, 내가 주님 오실 것을 준비하지 않으면 어느 날 나는 예수님과 함께 아름다운 혼인잔치가 있는 천국에 가 있는 게 아니라 바깥 어두운 곳, 지옥과 같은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는지 생각하고 사는 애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뭘 하고 사는지 생각하는 그런 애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냥 이게 무슨 혼미한 인간들처럼 매일매일 내가 수요일날 예배드리고 새벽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내가 뭐 모임 갖고 하긴 하는데 이거 죽지 못해 하면서, 아니 냉정히 우리끼리 말을 하면 죽지 못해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제일 첫째 그 이유가, 그 확실한 그 이유가 뭐냐? 재미가 없잖아. 예배가 재밌는 사람, 전도가 재밌는 사람, 기도가 재밌는 사람, 예?
아멘. 아멘.
봉사가 재밌는 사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죠.
아멘. 아멘.
이 사람은 그 시간이 살아있는 시간이죠. 이 사람은 그 시간이 기름 준비하는 시간이고요.
아멘.
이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죠.
아멘.
그러나 죽지 못해 내가 집사고 목사고 장로고 권사이기 때문에, 내가 교회 구역장이기 때문에, 내가 남들 눈이 무서워서, 내가 세상의 이목 때문에 기도하는 자리에 눈 감고 자고 있고, 예배하는 자리에 눈 감고 자고 있고, 자는 거야 계속. 찬양하는 자리에 와서 자고 있고, 예배 시간 끝날 때까지 입신 가운데 들어가 있다가 12시 딱 돼가지고 목사님 죽다면 바로 잠에서 깨는 이런 저주받은 인생을 살면 안 돼요. 왜 한 자리에 있었는데, 한 자리에 있었잖아요. 뭐하러? 똑같이 신랑을 기다렸다니까. 근데 왜 5명은 못 들어갔냐 이 말이지. 두 번의 기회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가 나누는 세션의 말은 이거예요. 내가 지금 언제 죽을지 몰라. 예수님 내일이라도 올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상관없어. 주님이 허락하신 오늘이라는 시간 동안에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내가 지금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나중에 피눈물을 쏟는다는 거죠. 피눈물.
아멘.
기회는 두 번 오지 않는다. 지나간 차는 오지 않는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오전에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래요. 내가 진짜 주님 오실 때 예배 드리는 사람인가? 내가 진짜 구원의 자녀인가? 내가 진짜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아니, 내가 죽으면 진짜 가긴 가나? 여러분 속으로 좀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짜 믿어요? 천국이 있는 걸 믿습니까? 천국이 있는 걸 믿는 분만 아멘.
아멘.
네, 일단 3분의 1 정도는 안 한 것 같아요. 일단 패스. 그러면 천국 갈 걸 믿는 분은 아멘.
아멘.
그것도 대충 그러네. 천국 갈 걸 믿고 천국에 있는 걸 믿으면 이렇게 살 수 있겠어요? 내가? 여러분이? 요즘 너무 무서워. 사는 게 힘들어. 내가 뭘 하다가도, 야, 내가 천국에 있다는 걸 믿으면 이렇게 할 수 있겠어? 내가 천국 간다며. 그럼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혈기 부리면 안 되지. 욕심 부리면 안 되지. 내 괴롭히면 안 되지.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게 좀 힘들어. 갈수록 스스로 자기 검열. 근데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그렇게 몰아가시는 거예요.
결론의 말씀 드릴게요. 예수 오실 때 다 됐어요. 정신 차려야 돼요. 성경은 달란트 비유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에게는 주인이 뭐라고 말했는지 다 아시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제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사람한테 뭐라고 그랬다고요?
게으름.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가 네게 그걸 맡겼는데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뭐라고요? 바깥에 버리고 얘 가진 건 뭐라고? 뺏으라고, 뺏으라고. 여러분, 이거 땅 따먹기 전쟁이에요. 아니 그래, 다 각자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쓴다 그러면 축복도, 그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신 할머니가 한 말인데, 귀염 받는 건 지할 탓이라고 그럽니다. <laughs> 나한테 하나님한테 축복받는 거 하나님이 공평하다고 누가 그랬어요? 내가 이 예수 믿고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사역해 보니까 하나님 절대 공평하지 않아. 행한 대로 갚아주셔요. 예? 하나님이 사랑하는 목사가 있고 종이 있고 성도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진짜 아우 이거 진짜 아우 내가 일단 내가 너 잘하나 보자. 하나님 미워하는 종이 있어. 미워하는 성도가 있어. 그 축복받는 비결 간단해요. 내가 하나님이 이뻐 좋아서 진짜 세상 말로 이뻐서 죽는, 눈에도 안 아까운 그런 하나님의 종이 되면 됩니다. 그런 성도가 되면 됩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이 그 기도를 안 들어줄 수가 없어.
아멘. 아멘.
왜? 우리도 마음에 드는 새끼가 와가지고 아우 아빠 친구랑 놀러 가는데 돈 좀 줘 그러면 그냥 맨날 아빠한테 돈만 뜯어가고 그러면서도 뭐예요? 일단 지갑을 꺼내. <laughs> 돈을 주게 돼 있어. 근데 말 안 듣고 까본다. 돈 달라 그러면 네 엄마한테 달라 그래. 내 돈이 어딨어? 돈 안 준다는 거지. 이 간단한 원리를 왜 모르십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은혜 받을 자에게 은혜를 베푸고 구원받을 자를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하나님의 귀는 의로운 자의 기도를 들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신분단장이에요. 예수 오실 때 됐어요. 우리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대가를 지불하자.
대가를 지불하자.
우리 찬송 한 장 드리고 우리 한번 기도할 때 오늘 우리 한번 점검합시다. 우리 다짐합시다. 하나님 앞에 대가를 지불할 사람인지, 내가 믿음으로 정말 주님 뜻을 이뤄가는 종이었는지 우리 그렇게 한번 생각하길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160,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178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178장, 178장 9절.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찬양 한번 우리 박수치면서, 박수도 손이 부서지도록 그렇게 치면서, 통합 찬송가가 178장이고, 예, 통합 찬송가 178장, 새로운 찬송가 197장입니다. 자, 우리 힘차게 박수치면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회개하면서 헌신을 다짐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박수 합시다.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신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정욕과 조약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앞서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앞서 이 생에 제물로 돌아가신 나의 주 예수님 메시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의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다같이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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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